십 절, 십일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사도가 구 절에서 언급했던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발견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밖에서는 인간의 자기 의를 드러낸 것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잖아요. 율법적 의를 자기가 세웠다고 주장하는 자기의 자랑밖에 없었어요. 예수님 밖에서는. 사도가 그런 사람이었고 우리 모든 사람이 다 그렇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발견한 거예요. 이, 이것을 깨닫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그 깨달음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다. 논리적으로 맞잖아요. 인간 본성 안에는 하나님의 의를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을 막는 모든 것이에요, 인간에는. 인간 본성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될 하나님의 의를 가로막는 것이 인간의 본성 전부예요. 그래서 그 그러한 속성을 배설물로 여긴 거죠. 그게 이제 구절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십 절로 넘어와서는 단순히 그러한 깨달음에서만 멈춘 게 아니에요. 사도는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발견하고 의롭다 칭하심을 받는 그 복된 삶이 시작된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와 그분의 부활의 권능과 그분의 고난에 참여하기를 알기를 원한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신자다운 삶을 직접 살기를 원한다. 그 뜻이에요. 성화의 삶이거든요.
구 절에서는 칭의에 대한 깨달음이고 영광스러운 경험이고, 그렇죠? 그러나 이제 십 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느냐? 첫 번째는 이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는 것인데 십 절의 끝부분에 그랬죠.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라고 했는데 제일 먼저는 부활의 권능을 아는 거예요. 부활의 권능. 부활의 권능이죠. 그러니까 이 부활의 권능을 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좀 비유적으로 표현된 것인데, 그리스도 이전에는 죽은 사람이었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게 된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의 삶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의 삶으로 표현한 것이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우리가 새 생명을 따라 살게 된 것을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기간으로 표현한 거예요. 은유적인 면이 좀 있잖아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잖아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됐으니까, 되셨으니까. 그렇죠? 그런 큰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사도 바울 자신도 그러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새 생명의 원리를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신자의 본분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졌으니까 우선은 먼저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 부활의 권능, 그러한 큰 변화가 일어나는 역사, 그리고 그러한 권능 가운데, 그런 능력 가운데 그렇게 살 수 있게 되는 은혜 가운데 살고 싶다 이거예요. 그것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아 이런 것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지식에 멈추는 게 아니고요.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의도는 뭐냐면은 그렇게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만나서 함께 누렸던 제자들과 같이 나도 지금 현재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살고 싶다, 그런 뜻이에요. 그냥 알고 싶다고 할 때 그런 거가 있어 라고 하는 지식의 그런 정도의 지식으로 알고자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리스도와 교제를 누리고 직접 그분과 교통을 누리는 삶을 생생하게 누리면서 사는 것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경험하고 싶다, 그 뜻이에요. 누리고 싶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참된 신자가 그거예요. 참된 신자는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교통하는 삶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단순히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린아이예요. 그냥 기독교의 초보적인 거예요. 아주 어린아이에 불과한 거예요. 오늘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교통하는 거예요. 그분과 동행하는 거죠. 그분과 함께 사는 거죠. 그분은 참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로서 붙어있는 삶을 사는 거죠. 그거를 표현한 겁니다. 굉장히 놀라운 이 표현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와 죽음을 닮아가는 거죠. 그리스도의 죽음을. 그렇죠. 그게 십 절의 내용이에요. 심지어는 고난에도 참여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우리들이 이런 거를 잘 생각해야 돼요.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 필연코 오는 거거든요. 단순히 고생스러움의 의미가 아닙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단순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경건하게 사는 자에게는 핍박이 반드시 오게 돼 있거든요. 예. 경건한 자에게는, 거룩한 삶을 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핍박이 도래해요. 누가 막 못 살게 군다 그런 뜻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거룩한 삶은 고통스러움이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새 생, 새 생명의 원리를 따라 살면, 살면 이 세상의 죄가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런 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려고 하는지를 눈떠 볼 수 있어요. 그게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과 싸우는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다 그런 거거든요. 그리스도인은. 그게 없다면 그 그리스도인이 아니잖아요. 보이는 거예요. 세상의 죄와 그 죄의 속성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고, 또 그런 죄는 나를 유혹하고 미혹하여 넘어뜨리려고 하는 공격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때 괴로움이 있는데 너무 슬픈 거죠. 이 죄의 세력이 나를 공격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 세상 전체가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 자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마음이 너무 아파 슬프고 견딜 수 없는 마음 아픔이 있어요. 그게 고난이에요.
그리스도인의 고난의 정수가 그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단순히 못 살게 굴어서 힘들다, 배고파서 힘들다, 예, 괴롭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죄가 하나님을 향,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대적하는 세력을 이루면서 이 세상에 큰 강물처럼 흐르고 있는 이 상황을 두고 거룩한 심령으로 내가 마음 아파하고 슬퍼하고 괴로운 것, 그것이 고난이에요. 고난. 그렇죠? 그러니까 고난의, 고난이란 개념이 단순히 힘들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성화의 과정에 있는 성도들이 슬퍼하고 아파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입장에서 보는 관점에서 아픔이 괴로움이죠. 그게 고난이에요. 철저히 그리스도를 닮은 성향으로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죄악을 꿰뚫어 보면서 그런 유혹과 넘실대는 이런 죄악의 흐름에 대해서 아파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관점으로 슬픈 거죠. 그런 거죠. 심령에 그런 아픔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예를 들자면은 주변을 쭉 봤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말이죠. 복음에 대해서 듣지도 못하고 자신의 정욕과 세상의 죄악에 짓눌려 사는 거죠. 그때 주님 표현하신 부분이 뭐냐면은 유리방황하는 영혼들을 향하여 그 민망히 여기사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러니까 주님의 표현은 민망히 여기신다는 말씀은 그 이 창자가 끊어진 것처럼 아픔이 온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쓰셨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셨던 거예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바라볼 때 그런 관점으로 주님께서 힘들어하시고 고난의 세월을 보내셨던 거예요. 단순히 누군가 아픔을 주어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마인드로 보니까 괴로웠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 고난에 참여하고자 하였다. 사도 바울이 그거를 바랬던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십일 절로 넘어갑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러면 구 절은 칭의에 관련된, 관련된 말씀이라면 십 절은 성화에 관련된 말씀이고 십일 절은 영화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렇죠? 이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제 영화의 단계에 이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예. 결국엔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 일생을 신자가 살더라도 성화의 거룩한 삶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온전히 성취하지는 못해요. 근데 우리 스스로도 알 수 없는 어느 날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불러가실 때, 그때에 이 성화는 완성되는 거예요. 예, 완성된 거예요. 이번 주 주일에 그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설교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 재림도 같은 맥락이에요. 이 세상의 인간의 노력으로 완성을 이루는 것은 없어요. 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 봐서 보면은 모든 것을 파괴하고 무너뜨린 것밖에 없어요. 언젠가는 세상을 멸망할 거예요. 순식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이 땅에 보내주시는 날, 그때에 완성되는 날이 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완성 이룰 일이 없어요. 일 수도가 없어요. 그런 것은 우리에게 맡겨지지도 않고 할 수도 없는 무능한 존재예요. 그렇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 창달, 인간의 발전, 과학의 발전 이런 것들로 이 세상을 완전한 유토피아를 만들 것처럼 사람들은 말하지만 그런 것은 있을 수 없다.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으로만 가능하다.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신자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 거룩한 삶으로 온전한 삶을 이룰 수 있느냐, 이루어가는 과정이지만 이룰 수 있느냐, 그것은 아니다 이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그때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오실 때, 그때에 우리의 인생들이 이 세상이 심판을 받고 마귀의 세력은 처참하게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가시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서 그들을 부활체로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큰 변혁을 일으키신 거예요.
그게 이제 십일 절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도가 그러한 부활에 참여하고 싶다, 이르려 그렇게 되어지길 원한다. 결국에는 이 성화의 삶을 이렇게 사는 것으로만 다가 아니라 언젠가는 그리스도와 함께 재회하고 부활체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될 날, 그날의 영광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사도가 이거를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정수를 보여주는 내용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의 말씀 칭의, 성화, 영화에 이르는 아주 복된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승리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복된 시간들로 채워지게 해 주옵소서. 오늘 또 연약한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각 가정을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주님의 보호를 경험하는 귀한 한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